오늘은 제가 바루스, 최근에 바루스 하시는 분이 계속 있어요. 이제 달인카시스 이분이 이제 그랜드마스터 350점이신데 바루스만 하세요. 바루스 모스일 130판. 근데 바루스가 괜찮냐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바루스가 괜찮아요. 바루스는요 모든 원딜이 나와도 반반 이상을 가요. 근데 요즘도 왜 괜찮냐, 반반 이상을 가는데 소규모 싸움 후반까지도 딜이 그렇게 밀리지 않는데 왜 바루스는 1tier가 아니냐, 그냥 다른 챔프가 좀 더 좋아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남았
그런 느낌? 그래서 바루스는 그냥 차기 나름 같아요. 그래서 바루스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좀 특별하게 룬을 마나순환에 깨달음을 드시고, 마나순환을 들어가지고 마나 딸리는 거 좀 방지하시고 승전보를 들고 깨달음을 드시더라고요. 챔피언 처치 관여시 기본 스킬 남용 재사용 대기 시간 20% 감소, 이게 메리트 같아서 드는 것 같아요.
성되었습니다.
바루스랑 좀 잘 어울린다 생각하셔서 드시는 것 같은데 이 판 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보니까 그냥 되게 무난하게 잘하시고 좋은 것 같아요. 막 타가 안 됐고요.
퍼스트 블러드.
와, 개싫어! 아, 벌써부터 싫어. 제가 말하죠. 여기 있을 거야. 무조건 마오카 묘목 있다. 이거 어떤데? 얘 너무, 너무 깝치는데? 와, 이거를 무빙을 저렇게 친다고?
기필코
이러면 집 가야 되는데. 나 피가 너무 많이 따라는데. 나 정화라서 마오카 2렙 되면 이제 원컵 난다. 얘도 경험치 놓쳤나 보네. 이런 집값이다. 이럴 때 좀 이제 어떻게 하냐 하는 분들이 많은데 집 가는 게 맞아. 이거 제가 말하죠. 또 말해줘. 제발 말해줘. 나이스. 가야 됩니다. 이대로 하면 라인전 터져요. 이미 도란검을 샀기 때문에, 요즘 도란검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안 좋지만 라인전이 좀 중요한 메타이기 때문에 도란검 많이 가거든요. 너무 견제 심하면 도란검 말고 롱 소드 가시고요. 카이사가 견제가 심한 조합은 아니니까. 이 바루스 분의 좀 취향이 신기한 게 Q 다음에 E선말을 하더라고요. W가 뭔가 의미 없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E선말 하겠습니다. 잡았다. 평평, 2평, W평 마지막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이것도. 안녕하세요. 힝!
더블 킬.
에이, 야. 바루스는요 밀릴 수가 없어요. 2대1을. 바루스가 2대1 밀린 상성? 그나마 막 루시안? 사미라나 뭐 제리? 제리한테 밀리지 않는 제리가 좋아가지고 보니까 바루스 장인들이 제리 밴 많이 하던데, 제리가 나중에 귀찮아가지고 선 돌풍 가고 무조건 유령모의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돌풍 유령모의 구인수 거의 고정. 만약에 3코어에 마체나 주포 필요하면 그렇게 가시고 거의 2코어까지는 고정이에요. 바루스는 방금처럼 평평평 하고, 왜냐면 바루스가 역병이 3stack이 끝이에요. 평평평 2평 W평, WQ를 마지막에 W를 쓰고 Q를 쓰면 2는 체력 비례이기 때문에 WQ는 마지막이에요. 제가 정화 쓴 거는 탈진 푼 거예요.
바루스는 그냥 무난하게 픽하셔도 됨 진짜로. 챌린저 쪽에서도 바루스 계속 픽하시는 분이 그냥 픽하시더라고요. 랜턴 있으니까 와드 한번 봐봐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싸우면 이겨요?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안짐. 절대 안 이김. 하나 둘 셋 아래 무빙 예측했지만 가비오. 질 수 없죠. 카이사한테 2대1을 지는 거는 바루스의 수치랄까? 아프지? 이렇게 좀 짤짤이 교환해주시고 항상 평타하고 2하는 게 좋아요. 그냥 Q는 그냥 Q 쓰면 되는데 WQ가 이제 그냥 W 쓰고 Q를 쓰면 강화가 돼서 이른 체력으로 달아요. 그냥 Q랑 다르게 WQ가 WQ 때문에 오해하신 게 있는데 W가 on off가 아니에요. 계속 켜져 있어요. passive W요. 그냥 간편하게 WQ를 쓴다 생각하면 돼요. 마지막에 물려도 돼요.
학살 중입니다.
지금 1006렙이기도 하고 물려도 피가 제가 많아가지고 절대 안 죽어요. 정화 아낄게요. 상대방이 방금 무빙을 딱 앞으로 할 때쯤에 궁 썼는데 바루스 궁 예측해서 쏴주시면 조금 더 좋아요. 왜냐면 그냥 쏘면 거의 안 맞아서 맞을 때도 있긴 한데 좀 느려서. 바루스는 2대2 진짜 안 져요 거의. 상대방이 딜을 좀 더 빨리 넣는 거 아니면 바루스는 2대2 할 때 정말 세요. 스타 같은 게 바루스랑 1대1 할 때 좋은데 바루스도 진짜 딜만 다 넣으면 세. 그다음 바루스는 역병을 터트릴 때마다 스킬 쿨이 빨리빨리 차기 때문에. 근데 진짜 이거 깨달음 드는 게 똑똑한 판단인 게 풀검까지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할 일은 아직 안 끝났어.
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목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방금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반피일 때 떠주시면 WQ로 원콤 나요. 방금 카이사 보면 어? 이게 죽네 할 수도 있긴 한데
피에는 피값이 따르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WQ 마지막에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예측할게요.
더블 킬.
이것도 플래시 예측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상대방이 풀이 있어서 방금 제가 이 스킬을 플래시 쓰는 쪽에다 미리 썼잖아요. 이것도 너무 뻔해요. 뻔한 거는 그냥 예측해주시면 돼요. 되게 뻔해서 내가 당연히 풀 쓰면 상대방도 풀 쓰는 거라서 상대방이 풀이 이제 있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예측해주시면 돼요. 갱 없다.
이런 거는 그냥 이제 원콤 나니까 WQ를 이제 마지막에 E를 쓸 필요도 꼭 무조건 강박관념 가지고 E를 섞고 Q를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황에 맞게. 상대방이 빨리 죽을 것 같으면 당연히 빨리 WQ 써야 돼. E가 아니라.
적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기 안 죽네. 탈진 걸려서.
고독하구나.
전설의 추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얻을 게 없어.
전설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
여기서는 이제 구인수. 상대방 AP 좀 주포. 근데 그거 아니니까 구인수 갑니다. 바루스가 구인수랑 되게 잘 어울려서. 마체도 이제 좋은데 요즘에는 이제 멜모가 버프가 너무 많이 먹어서 멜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바루스는 탱커도 워낙 잘 잡아가지고 상대방이 진짜 poking 조합일 때 되게 힘들어요. 얘가 뚜벅이라 poking 조합만 아니면 되게 되게 편합니다. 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는 조금 미스네. 트런들이 아까 아래 한번 보여가지고 아, 트런들 없으니까 그냥 뭐 제이스 잡고 빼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 컸네. 여기서 수은 갈게요. 혹시 모를 세트 변수를 없애죠. 어차피 바루스는 항상 말하지만 3코어 이후로부터는 방템 가도 돼서 수은 하나 섞읍시다. 수은 가고 피바라기? 아니 몰락 가도 돼요. 세트 궁이 수은에 풀리기 때문에 모르겠다. 세트가 잘하면 갈 것 같은데 날 어거지로 물 만큼 너가 잘하냐? 것 같긴 한데.
내 화살은
세트 2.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운데로 세트 2 거리 주지 마세요.
날 건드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트 풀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제이스 poking만 아니면 트런들은 가지고 너무 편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아, 트런들 궁 빨리니까 안 죽. 아, 나 이것 때. 아, 어쩐지 피가 너무 안 나네. 이거 증오의 사슬 때문에 피가 안 나는 거구나.
포탑을 파괴.
원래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님들, 와, 저 증오의 사슬 걸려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되게 피해량 감소 많이 된다. 방금 647이나 감소했네? 쟤 풀 없는 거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바론 가는. 자르고 가자. 이쪽 자르고 가. 나이스. 얘 노플. 세트 2 조심. 나이스.
적을
이러면 돼. 이런 가는 바로 가.
바론에다가도 역병 터지니까 바론에도 역병 터뜨려 주세요. 바루스는 맞아요. 도미닉 안 가요. 어제 체력 퍼센트로 까는 게 있어가지고 굳이 안 가요. 갈 수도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탱커 잘 컸다? 그럼 가야지 뭐. 올라프 잘 도망가네. 세트 공 조심합시다. 자르반 밀면서. 이거요. 딱 이거죠. 나 이미 거리 안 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안 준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어디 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조심하셔야 돼. 이거 억까당한 게 많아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오, 멍살이 좀 멋있었어.
이를
방금같이 세트 같은 거 들어오는 거 좀 생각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나한테 kiting 신청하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그로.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깨비. 오, 31,000?
1, 1.